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십구 장 이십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아멘. 아셀 지파는 가나안에서 최북단 서쪽 해안가 지역을 분배받았습니다. 이 지역은 기름지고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아셀 지파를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아멘. 아셀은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 어느 정도냐 하면 그의 발이 기름에 잠겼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올리브 기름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기름은 매우 귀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도 머리만 적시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아셀에게는 그 기름이 발이 잠길 정도로 넘쳐 흐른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많은 기름이 아셀에게 부어졌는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 기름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즉 아셀에게 부어진 기름은 머리만 적시는 은혜가 아닙니다. 삶 전체를 감싸고 전신을 적시고 발까지 잠기게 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길 원하십니다. 조금만 적셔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온몸과 인생 전체를 잠기게 하는 은혜입니다. 은혜는 어떤 때는 단번에 폭포처럼 쏟아지지만 어떤 때는 서서히 스며드는 비처럼 천천히 우리의 삶에 흘러 들어옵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머리를 적시고 마음을 채우고 몸을 감싸며 결국에는 우리의 발이 잠길 만큼 깊고 넓게 흘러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오늘 우리나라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 위에 발이 잠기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부분적인 회복이 아니라 전신이 적시는 회복, 그리고 겉모습이 아니라 삶 전체를 적시는 은혜가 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셀에게 부어주신 넘치는 은혜처럼 우리 삶에도 발이 잠길 정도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삶에 발이 잠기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 은혜가 스며들게 하시옵소서. 은혜가 흘러넘쳐 가정과 일터, 교회와 이 땅까지 기쁨과 회복의 향기가 퍼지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